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당뇨 극복을 돕는 한의사 박은영입니다. 당뇨인이라면 꼭 단맛을 포기해야 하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설탕 대신 자연의 재료나 좋은 재료로도 건강한 단맛을 즐길 수가 있는데요. 오늘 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설탕은 왜 우리 몸에 나쁜 것일까요? 설탕은 정제된 탄수화물로 당분자가 한 개인 단당류에 속하는데요. 체내에서 흡수가 빨라 혈당을 빠르게 올립니다. 설탕과는 달리 쌀, 현미, 보리 등 자연에서 온 단맛은 복합 탄수화물로 좋은 탄수화물입니다. 소화 흡수가 천천히 되어 배고픔도 천천히 느끼게 되고요. 혈당도 천천히 올립니다. 이 때문에 자연에서 온 단맛을 적당히 먹는 것은 당뇨 관리에 큰 무리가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정제탄수화물을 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설탕 대신 단맛을 내주는 재료 일곱 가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건강한 단맛 첫 번째, 프락토올리고당입니다. 프락토올리고당은 설탕과 비슷한 단맛을 내지만 체내 흡수가 거의 안 됩니다. 혈당에 영향을 주지 않고 칼로리 흡수가 안 되니 비만인에게 더없이 좋은 단맛인데요. 주의하실 점은 유당불내증이 있다면 소화불량, 장내 가스 증가 등이 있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올리고당은 칠십 도 이상에서 가열을 하면 단맛이 없어지기 때문에 요리의 마지막에 조금 넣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건강한 단맛 두 번째, 조청입니다. 조청은 다당류로서 당분을 느리게 흡수하기 때문에 혈당을 천천히 올려 당뇨인도 드실 수 있는 단맛입니다. 혈당을 아예 올리지 않는다라는 말은 아니니 적정량 반 스푼에서 한 스푼 정도 드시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건강한 단맛 세 번째, 무입니다. 건강한 국물 맛을 내기 위해서는 설탕 대신 활용하기 좋은 채소, 바로 무입니다. 특히 위와 장이 건강하지 않으신 분들이 소화가 잘 안 된다면 이 무를 익혀 드셔보세요. 전분을 분해하는 아밀라아제와 디아스타아제가 많아 소화를 돕는데 아주 좋습니다. 건강한 단맛 네 번째, 양배추입니다. 양배추를 가열하면 약간 달짝지근해지죠? 육수나 양념 모두 사용하기 좋고요. 양념에 이 설탕 대신 양배추를 갈아서 활용해보세요.
순한 단맛, 깔끔한 단맛을 원하신다면 이 양배추를 추천해드립니다. 양배추는 위 점막을 만드는 호르몬인 프로스타글란딘의 분비를 도와 위를 보호해줍니다. 헬리코박터 파일로리균의 활성을 억제하고 양배추의 셀레늄은 위암 예방에도 좋습니다. 건강한 단맛 다섯 번째, 양파입니다. 건강한 단맛의 대표주자 하면 바로 이 양파를 빼놓을 수 없는데요. 볶거나 굽는다면 단맛이 더 강해집니다. 요리의 대표적인 단맛인 이 양파로 더 건강한 단맛을 즐겨보세요. 건강한 단맛 여섯 번째, 대파입니다. 대파는 흰 몸통 부분에 당 성분이 들어있어 가열하면 단맛을 내는데요. 파기름을 내서 요리에 사용해보세요. 파의 향긋함이 요리의 풍미를 더해줍니다. 건강한 단맛 일곱 번째, 단호박입니다. 단호박은 각종 찜 요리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금을 반으로 줄이면 단맛이 더욱 좋아지며 찌개류에 넣어 드시면 됩니다. 베타카로틴이 많은 단호박의 친구들, 고구마나 당근을 대신해서 활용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건강한 단맛을 내는 재료 일곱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여러분의 당뇨 주치의로서 여러분의 혈당을 조절하는 내 몸 컨디션을 회복하는 그날까지 다음 박학당식에서는 더 알찬 소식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